네, 포터2 냉동탑차 3축으로 축을 연장한 차량이 입고가 됐습니다. 오늘 작업한 내용은요, 뒷차축에 서스펜션 작업을 코일스프링 15mm 하고 그 다음에 코일 일체형 쇼바, 코일 일체형 쇼바를 장착을 했고요. 판스프링 고무 패드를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허브 스페이스 35mm 작업도 진행을 했습니다. 작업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량 탑 무게가 있기 때문에 차량 무게를 지탱하려면 조금 탑 무게하고 그 다음에 냉동 탑차다 보니까 적재량이 한 2톤에서 2톤 한 500까지 왔다 갔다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냉동 탑 무게만 해도 좀 한 600kg 정도 나갈 거고요. 600kg 정도. 그러면 1톤에서 600을 빼면 적재량은 400밖에 안 됩니다. 그 400kg 가지고는 적재량이 작기 때문에 적재를 많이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또 3축이니까 축 무게도 좀 뒤로 더 많이 뺐고요. 이게 프로펠러 샤프트 이게 미션에서 축을 연장하려면 이렇게 프로펠러 샤프트가 더 연장이 됩니다. 이렇게요. 네, 그 축 연장을 했기 때문에 또 이제 탑이 더 이제 커지는 거죠. 적재량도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게도 어느 정도 지탱을 하셔야 되니까 여기다가 코일스프링 15mm 이탈 방지용을 장착을 했고요. 상단에 고무 패드, 또 하단에는 U-볼트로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고정시키는 방법은 스프링이 이탈되지 말라고. 이게 요즘에 그냥 끼우는 스프링들은 되게 위험합니다. 2차 사고가 위험이 있기 때문에 또 위험하고, 또 상단에 고무 패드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또 굉장히 소음도 심하고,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밑 하단에는 U-볼트로 고정 이렇게 했고요. 상단에는 고무 패드가 이렇게 튼튼하게 고무 패드가 이렇게 또 받치고 있습니다. 15mm이기 때문에 또 적재량을 늘렸고요. 또 코일 일체형 쇼바도 좀 굵습니다. 그리고 이 샤프트가 요 안에 쇼바에 들어가 있는 쇼바 샤프트가 또 굉장히 굵습니다. 그 상단에 스프링을 잡아주는 브라켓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요게요. 요것도 두껍고 또 요 밑에도 이렇게 받쳐주는 것도 되게 두껍습니다. 그 고무도 이게 스프링도 좀 굵습니다. 스프링도 굵고 샤프트도, 그러니까 쇼법 쇼바의 샤프트도 굵다는 거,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쪽은 조수석 방향 RH 방향이고 이거는 LH 방향입니다. 근데 LH 방향도 이렇게 튼튼하게 고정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거를 작업을 하고 이제 또 시운전을 나갈 건데요. 시운전을 나가면서 또 영상을 한번 또 촬영을 할 겁니다. 한번 승차감도 좀 느껴봐야 되고 또 이제 짐도 더 적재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뒷차 측에 보면은 이게 또 다시 튼튼하게 고정이 잘 돼 있지만, 판스프링의 고무 패드가 또 이렇게 두껍게 패드가 장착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판스프링 한 장 보강 효과도 있고요. 잔진동도 없지 않게 이것도 진동을 또 좀 흡수를 합니다. 이게 고무 제품이 되기 때문에 방진 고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튼튼합니다. 이게요. 뭐 눌려도 얘가 딱 붙어가지고 짐을 실었을 때 잔진동도 흡수하고, 또 판스프링끼리 서로 이게 진동에 의해서 또 뭐 마찰이 생기면 또 판스프링이 절손할 염려가 있거든요. 그런 염려도 좀 방지도 해줍니다. 절손 방지 역할도. 그렇게 이렇게 이게 뒤편하고 또 앞편 고무 패드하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는 코일 일체형 쇼바를 장착을 안 했습니다. 그 이유는 얘가 공차 때 되게 튑니다. 그러면 운전자는 멀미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앞차 측에는 감쇄력이 아주 40% 강한 그런 쇼법 쇼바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요. 네, 포터2 냉동 탑차 축을 연장한 차고요. 작업 내용은 코일스프링 15mm 하고 그 다음에 코일 일체형 쇼법 쇼바하고 앞에는 40% 강한 쇼바를 장착을 했고요. 판스프링 고무 패드하고 허브스페이스 35mm하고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이제 도로 주행을 할 건데요. 여기서 왜 브레이크 밟지 말고 그냥 넘어가세요. 확 넘어가 보세요. 그냥 넘어가세요. 브레이크 밟지 마세요. 좋죠.
이거 덜컹 했는데
예, 그런 게 없어졌잖아, 지금.
거의 스무스한데
네, 코너도 돌아볼 거예요. 이제 코너 돌 때 탑이 있으니까, 탑 무게가 있으니까 높기 때문에 그게 이제 좀 보니까 롤링이 상당히 좋을 겁니다. 이게 휘청거리는 걸 싹 잡아줄 거라고요. 그 역할이 코일 일체형 쇼바가 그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탑 때문에 그렇거든요. 얘가 탑이 없으면은 사실 그 일체형 쇼바가 필요가 없거든, 사실은.
이게 탑이 되게 높아요. 1850짜리예요 이게.
아, 높네요. 1850이면.
예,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 쭉 한번 달려보세요. 그냥 안정감도 있을 거야 아마. 이 짐을 실으면 더 좋거든 얘가. 짐이 아무것도 없거든 지금. 3축으로 연장. 와, 저 몇 메다 연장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쓰리바차라고 해서 팔레트가 3장 들어가고 그 뒷공간이 좀 남아요.
예. 팔레트 3개가 들어가고 뒷공간이 또 남는다. 와, 그러면 짐도 많이 실 수밖에 없네, 이게. 그럼 거의 일할 때는 그냥 지게차로 싣겠네요, 대부분.
예, 예.
그치. 사람이 이렇게 일일이 내리는 건 힘들어서.
코너링이 되게 좋은데요?
좋죠.
예.
그거 느끼라고 일부러 <laughs> 나온 거예요, 제가. 왜냐면 이렇게 나와야 이게 운전하시는 분들이 편하지. 차에서 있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우회전. 여기서 잠깐요. 우회전. 바람 불 때도 되게 좋을 거예요, 아마. 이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기 인천에 보면 장수로 있죠, 장수로.
예.
거기가 그 고가가 45도 고가인데 이게 커브길에, 와, 거기 캠핑카 끌고 가는데 진짜 거기 아무것도 서스펜션 보강을 안 했는데 식은땀이 나겠더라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차가 전복하는 줄 알고. 근데 이거를 하고 넘어가니까 그때는 마음이 확 놓이는 거야. 그냥 자세를 탁탁 잡아주니까. 얘도 높고.
그냥 가볼까?
예, 그냥 가봐요. 어때요? <laughs> 어때요?
이 정도 훌륭한데요?
훌륭하죠? <laughs> 엄청 높은 방지턱을 넘어갔어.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좋을 거예요 아마 이게.
뒤에 쇼바를 그 스프링으로 한 걸 잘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잘한 것 같아요.
예.
제가 봐도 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혹시나 공차 때 튈까봐 굉장히 걱정을 했거든. 근데 탑이 축 연장을 했기 때문에 저게 맞는 거야. 연장을 안 했으면 내가 절대 안 된다 그랬을 텐데, 물론 이제 그렇게 했어도 내가 나갔다 와요. 나갔다가 마음에 안 들면 더 다시 다른 거로 바꿔버리면 되거든. 워낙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운전할 때 좀 편하지 않아요? 좀 느낌이?
예. 많이 편해요.
많이 편하죠.
예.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바람 불면 약간 뒤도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얘가 축이 길기 때문에.
예, 이게 탑이 커서 약간 이제 운전하면서 딴짓하면 이게 살짝 롤링이 심하거든요.
예. 예. 휘청거리죠.
살짝만 저기 해도.
예.
이게 지금 이 정도면 뭐 있는 것도 아닌데요? 핸들 비트가.
그러니까 이게 저게 그래서 이게 서스펜션 이게 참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 이게.
뒷바퀴 그 된 거 뭐죠, 그거?
우리 고무 패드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타이어 중간에 뭐.
타이어 중간에 허브 스페이스.
예.
그것도 역할도 많이 해요.
그거 잘 된 거 같은데.
예, 그것, 그러니까 뭐든지 조금 조금씩 다 연관이 있어, 이게. 그러니까 조금 더 좋아졌으면 또 조금 요것도 플러스 시켜주고, 그런 게 이게 복합적으로 이게 크게 늘어나면은 이게 상당히 우수해지거든, 이게.
하나만 했다고 해서 확 대번에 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복합적으로 해야죠.
예, 예, 맞아요. 예. 이제 다음에 냉동 탑차 오시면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설명을 해야 되겠네, 제가. 우리가 여태까지 3축에서 갔던 차량들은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저도 이렇게 왜냐면 냉동 탑차 이렇게 서스펜션 보강하고 이게 뭐야, 영상 찍기는 또 처음이거든요, 제가. 다른 차들은 다 많이 했는데 냉동 탑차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축을 또 연장한 차들은 또.
이게 얼마 안 됐거든요. 이 쓰리바 차가 나온 지가.
예. 그러면 이거 많이 하시겠네, 다들.
이게 작년부터 이제 쓰리바 차가 이제 해가지고
예.
아직 많지는 않아요.
아, 근데 그 정도 이게 물량이 맞나, 이제 이게 문제지. 실는 양이. 사장님 좀 되게 바쁘시겠네, 뭐 이제. <laughs> 양이 많으면.
그쵸.
이건 이제 골목길에. 어유, 좋아, 좋아. <laughs>
저런 대포부터도 덜컹덜컹 했는데 그냥 쓱쓱 넘어가네요.
예. 그쵸. 안정감이 있어, 차가. 탑 무게, 탑이 이게 높은데, 운행을 하는 게 참, 내가 봐도 이거 안정감이 딱 느끼네. 운전이 편하다는 걸 느껴, 좀 내가. 옆에 타고 있지만은.
방금 이런 것도 하기 전에 덜커덩 덜커덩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도 살짝 넘어가면서 큰 진동은 다 흡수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스프링이 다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예. 스프링 그 잔진동을 다 흡수해버리거든, 얘가. 아, 상당히 좋아. 아, 잘했어. 뭐 이제 차의 생활에도 괜찮겠어요, 오랫동안.
역시 돈이 좋아요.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에어소스 작업하는데 가봤었거든요. 냉동 탑차를 하더라고. 그래서 얼마 들자고 그랬더니 750 들어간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거하고 이거 내가 볼 때 이게 다 이게 150이거든요, 사실은요. 근데 그렇게 하고 이거하고는 글쎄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걔는 또 이게 주기적으로 에어소스를 또 주기적으로 튜브가 터지면 또 들어가 줘야 돼, 걔는요. 교체하러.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그냥 가격
전방에 도로 폭이 좁아집니다.
대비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좌측으로 네, 한 번 더 들어가. 어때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거의 뭐 흔들림이 없는데요.
좋죠? 그죠? 자세도 잡아주려고 그러죠, 조금.
네.
아. 저럴 때는 확 낮춰서 갈 텐데, 예, 좀, 예. 내가 봐도 이 뒤가 좀 반발력이 좀 있어야, 있거든요. 그 스프링들은 대부분.
예, 코너 돌 때 좋아야 되거든. 유가 보조, 이게 더 유가 보조금이 더 있어요? 그러면? 이 차가?
예, 1톤은 680인데 이건 1.1톤이라
예.
1.2톤하고 유가보증을 똑같이 받아요.
네. 아,
1040리터인가?
예, 예.
그러니까
많이 받네.
화물 기사들한테는 차이가 크죠.
그렇죠. 그 돈은, 아, 예. 어, 어, 제가 볼 때는 추천해도 괜찮을 것 같죠? 이 작업은요. 어때요?
그렇죠.
예.
저는 식당 가서 뭘 사 먹어도 맛없으면 돈이 아깝거든요. 근데 비싸도 비싼 걸 먹어도 맛있으면 돈이 안 아깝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아, 맞아요. 그거는 똑같은 심정이에요.
예. 뭐 이것도 뭐 내가 돈 들여서 하는데 그저 그렇다 하면 뭐 그냥 그런데 이 정도면 뭐 돈이 안 아깝네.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달아보고, 이게 왜냐하면, 아, 이 돈 쓰고 내가 이걸 왜 했지? 이러면 안 되거든.
스트레스 받죠, 그럼.
아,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항상 오면 내가 이게 뭐야, 이게 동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이제 왜냐하면, 동영상은, 그러니까 유튜브에 동영상은 이게 도로주행이 없다 그런 거는 조금 난 미흡하다고 봐, 그게. 진실성이 없거든, 그게.
타봐야죠.
그렇죠. 거의 보면은 이렇게 도로 주행을 하는 영상들을 내가 좀, 나도 좀 다른 서스펜션 작업한 거를 좀 많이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거의 없어, 그런 차들은.
저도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주행은 잘 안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디라고 얘기는 안 하겠는데, 이렇게 하면 내가 더 나쁜 사람이 돼버리니까 얘기는 안 하는데, 고객이 와서 그러더라고. 달고 갔는데, 그 차종은 르노 마스터예요. 15인승. 캠핑카로 꾸몄는데, 앞뒤로 다 쇼바를 다 교환을 했는데, 150만 원을 드렸대요. 그 쇼바 4개만 딱 가는데.
비싸죠.
예, 비싼 거죠. 근데 그걸 떠나서 좋으면 괜찮은데, 우리 매장에 와서 다시 작업했거든요, 그 차를. 근데 다 작업했는데, 너무 좋다는 거야. 근데 그분한테 막 노발대발 했대요, 자기가. 내 차가 왜 이렇게 나빠졌냐고, 왜래요. 기본 보듬도 더 나쁘다. 그러니까 차를 이게 내가 볼 때는 이게 튜닝, 그러니까 서스펜션 작업이 잘못하면 원래 있던 것보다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 더 좋게 하라고 가서 돈을 갖다가 들여서 한 건데 잘못하면 더 나빠지니까 그때는 열받는 거죠, 진짜. 아, 그러니까. 나 그 소리 듣고, 아, 근데 그런 사람 많아요. 이게 하고 와서 자기가 도로 주행을 해봐야 되거든. 아, 이거는 아니다. 그러면 원위치 해줘야 되거든, 다시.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만족감은 느끼겠네. 저도 옆에 탔지만은 이 정도는 아주 훌륭한 거예요. 이 정도면. 더 이상 업그레이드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대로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짐도 좀 많이 실어도 되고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일부에선 그래요. 사실 1톤 차에다 딱 1톤만 실으라는 뭐 그렇게 얘기는 하죠. 그런데 이제 어디 사람이 먹고 살려면 1톤만 실자고 거기서 1톤 뭐 좀 500kg도 더 싣고 그러죠. 그게.
그래서는 못 먹고 살죠.
그렇죠.
아무래도 일하다 보면 조금 더 싫을 수 있는 일이 생기고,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원래 차가 1톤 차는 원래 1톤이잖아요.
예.
탑무게가 얘가 600kg예요. 적재량 400kg밖에 안 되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렇게 밖에 못 싣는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400kg 싣고 어떻게 다니냐고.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짐을 실을 수가 없죠, 그럼.
그러니까요. 축을 늘리고 그럴 때 짐을 더 실으라고 축을 늘린 건데, 그럼 거기에 걸맞게 짐을 좀 서스펜션 보강을 해야 되는 게 또 저희 같은 업체들이거든요. 근데 일부 사람들은 1톤에서 탑무게 다 빼고 그러면 300kg, 400kg 가지고 실어야 되는데, 그러면 법으로 따지자 그러면은, 뭐 애초부터 그러면 3축도 연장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다 그렇게 하려면 법으로 한다 그러면 다 법대로 해야지 진짜. 그러면 서민은 더 죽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쿠션발 대박이다, 대박. <laughs> 예.
조금만 좀 파여도 브레이크 잡고 그랬는데 그래도 안 잡아도 되겠네요.
<laughs> 안 잡아도 돼. 그래도 좀 잡을 때 잡으셔야 돼. 오, 좋아, 좋아. <laughs> 요철 한번 또 지나가 봐야지. 괜찮죠? 좋죠?
아, 그럼요.
<laughs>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멀리까지 왔는데 그냥 혹시나 했는데,
예, 예, 예. 역시나 마음에 들었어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 전번에 그 동해시에서 그 스타리아 그 코일 일체형 쇼바를 달고 왔더라고요. 근데 아우, 죽겠다는 거야, 몸살 나서. 근데 저희가, 왜냐면 저희는 또 그걸 또 선호하는 차가 있고 선호 안 하는 차가 있어요. 사실 이 차는 코일 일체형 쇼바가 딱 어울리는 차고, 그 차는 또 어울리지 않는 차거든요. 근데 그 차를 다른 제품을 갖다 끼웠는데 우리 거를 끼워가지고 다시 이제 시운전을 나갔죠. 유튜브 보고 왔다는 거야. 영상 보고. 근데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분도. 영상도 올렸는데, 자, 에어소스 150만원, 아니, 750짜리 걸맞았습니다.
그렇죠.
<laughs> 여기서 좌회전이요?
저도 이 차 갖고 올 때 탑공장에 그걸 단 차가 있더라고요.
네.
굳이 저거까지 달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 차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다음에. 난 그런 차 한번 왔으면 한번 끌어보고 싶어. 750만 원 주고 도대체 150짜리하고 한번 맞붙어 보고 싶어, 한번 좀. <laughs> 어떤 게 좋나 한번 붙어보고 싶어, 난. 예, 보니까 그 무게하고 분배를 잘 해줘야 최적화가 되는.
약 300m 전방에 시속 30km 구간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좀 먼저 오시라고, 아유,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네.